어디 입질했다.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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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요, 어, 짧은 데 위주가 아니고 약간 좀 긴 데 위주로 한번 재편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, 사 점 사 칸, 그리고 얘도 사 점 사 칸, 사십 칸. 어, 준비되는 대로 빨리 챙겨가지고 오늘 이 분 포인트에서 한번 낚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제가 저쪽 포인트, 저 안쪽 포인트에서 한번 해봤는데 이쪽 포인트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게 됐습니다. 오늘 제 지인들, 어, 오랜만에 뜰채맨 <laughs> 오늘 지인들과 함께 이쪽 포인트에서 한번 재미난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음이 되게 급합니다. 지금 이 시간부터 거기가 나올 때거든요. 여기가 지금 밤낚시터 해가지고 전에 제가 왔을 때 모르고 낮에 와가지고 낮에 꽝 치고, 어, 시간이 지나니까 밤에 계속 고기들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해질녘 그 타임이라 마음이 너무너무 급해요. 일단은 사 점 사 칸으로 먼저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 점 사 칸입니다. 딱 수초 앞에 떨어뜨려 봐야겠어요. 전에 수심 몇 나오지 여기? 아, 메다 십? 여기가 좀 도심이라서 약간의 소음은 있습니다. 차 소리도 나오고 멀리서 기차 소리도 나오고 위에서 비행기 소리도 나오고 이렇게 막 조용하진 않아요. <laughs> 조용하진 않아. 그래도 집 가까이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습니다. 뜰채면 화이팅! 화이팅! 목소리 힘도 없고 이 새끼 아주 늙어갖고 씨. <laughs> 가봅시다. 얘는 청명극 사 점 사 칸입니다.
살짝 찌가 왼쪽으로 가는 것 같다. 입질 같다. 왔다! 오, 됐다! 와! 오! 또 대피면서 한 마리 걸었는데, 와, 상당히 묵직하네요. 상당히 묵직하다. 이거 최소 월척 이상이다. 최소 월척 이상. 와, 찌가 스물스물 움직이더라고. 올라오는 게 아니고. 아, 한번 채봤거든요. 이게 잡은가 뭔가 싶어가지고. 네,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. 가장 긴 데는 사 점 사 칸이고요. 가장 짧은 데는 삼 점 육 칸입니다. 어, 수심은 일 미터 십에서 일 미터 이십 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떼짱 쪽으로 지금 네 대 붙여놨고요. 그리고 맹탕에 하나 던져놨습니다. 오, 입질 왔다. 왔다! 왔다! 첫 셋지요? 드디어 걸어냈습니다. 와, 거기가 빵이 좋아가지고 묵직하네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한 아홉 치나 되겠네요. 아홉 치. 잘하면 턱걸이 되려나? 한번 재볼까요? <laughs> 월척은 택도 없고, 어, 간신히, 간신히 아홉 치 되네요. <laughs> 겨우 아홉 치 됩니다. 겨우 아홉 치. 붕어 색깔 보세요. 색깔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밤낚시 참 기대되는데요. 지금 한 마리 걸고 아까 한 마리 터지고 몇 마리 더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살림망에 한번 담아 볼게요. 살림망 몇 마리나 잡을 수 있는지 상당히 느낌이 좋아서 오늘은 꼭 한번 담아보고 싶네. 좀만 들어가 있어. 금방 풀어줄게. 네. 들어간다.
나이스.
이야, 나와. 우와. 이야, 나와. 우와. 와. 우, 힘 활발하게 써버리네 진짜. 월척입니다. 월척이야. 와, 뜰채 펴야겠다. 안되겠다. 와, 따. 좋네.
죽여주네. 죽여줘. 웃냐? <laughs> 웃어? 와, 고야 힘이 세갖고 물 밖으로 안 나오네, 안 나와. 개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척이야, 월척. 오! 오! 갔습니다. <laughs> 살짝 개측해봤는데 월척이 월척. 삼십 점 오 정도 되네요. <laughs> 삼십 점 오. 에이씨. <laughs> 사진 한번 찍으려고 그랬더니 가버렸네. 오! 이야, 뜰채매! 살아있네! 와, 씨. 와. 아, 나 뜰채 펴야겠다. 월척, 월척, 월척. 월척, 월척. 와, 이거 대박인데요? 대박이야. 붕어가 시큼합니다. 시큼해요. 야, 때깔 좋아. 기다려봐. 오, 월척이 안 나온다. 이게 딱 보면 그냥 월척이거든요? 월척이 안 나와. 한 이십구 점 오 정도 됩니다. 이십구 점 오. 잠깐 들어가 있어. 아, 오늘 재밌다. 상당히 재밌네. 최대한 수초에 가깝게. 와, 심장이 벌렁벌렁하다. 고기 힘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? 빵도 엄청나게 좋고. 고기가 물 밖으로 안 나와요. 물 밖으로 안 나와. 보통 이 정도 급 정도 되면 딱 당기면 물에서 푸석푸석푸석 하면서 날라와야 되는데, 야, 물에서 그냥 쫙 깔고 옵니다. 힘 엄청 쓰면서. 대박이네. 대박. 뭐라. 찢었다. 한 마리 됐다. 어, 그쵸. 왔다! 왔다! 오, 됐다! 와! 야, 힘 뒤져버리네, 진짜. 와. 지금 이 네 대 입질을 전부 다 받았거든요. 떼짱 앞에. 맹탕에서만 지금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. 맹탕에서만.
무조건 대짱 앞이네. 최대한 붙여야 되네, 최대한. 우와! 이야! 낚시 잘하네. 어, 지금 시간이요 여섯 시 삼십구 분입니다. 이제 케미를 끼고 밤낚시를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밤에는 어떤 사이즈가 또 물어줄지 되게 궁금하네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저 입질이다. 저 입질이다. 아씨, 살친갑다. 솔직히 아니라 목줄이 나갔네. 목줄이 나갔어. 저 입질 들어온다. 왔다! 어, 떨었다. 아, 왜 자꾸 빠지지? 아, 나 미치겠네. 이제 케미를 다 끼웠습니다. 와, 지금 미쳐버리겠습니다. 세 마리 잡고 세 마리 터져버리고, 카메라 잡다가 찌 놓친 게 지금 두 번이고, 입질은 폭발적으로 들어오는데 잡아내는 건 지금 세 마리밖에 못 잡아냈어요. 미치겠습니다. <laughs> 돌아버리겠습니다. <laughs> 보는 여러분도 되게 답답하겠지만 저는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와, 붕어 힘 너무너무 좋다. 딱 챔질하는 순간은 무슨 뭐 있고 잉어 잡은 것 같아, 잉어. 그 정도로 힘이 좋습니다. 왔다! 이야! 와! 나와줍니다. 와, 힘도 미쳤고 빵도 미쳤고 미쳐버렸어, 미쳐버렸어. 와, 보십시오. 와, 이런 놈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와, 빵 봐, 두꺼운 거 봐. <laughs> 엄청나다, 엄청나. 아, 얘도 월척이 안 나오네. 얘는 삼십입니다, 삼십. 삼 밀리미터가 부족하다. 그냥 딱 보면 월척이에요. 딱 보면 월척인데 사이즈 계측을 하면 월척이 안 나오네. 체고가 너무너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아, 진짜 재밌다, 낚시 오늘. 얘도 입질이다. 왔다!
우와, 미쳐버렸다 오늘. 오늘 미쳐버렸습니다 여러분. 미쳐버렸어. 이리와. 미쳐버렸어. 난리 났어 오늘. 미끼를 못 던지겠네. 얘는 아홉 치 붕어입니다. 빨리빨리 해야 돼. <laughs> 개치할 시간이 없어. 오늘 제대로 날 잡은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. 여기 자주 다니시는 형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섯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는 입질이 핫하대요. 정말 그 시간 동안에는 정말 핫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좀 소가 상태 보인 지가 한 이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지금은 굉장히 조용합니다. 저 앞에 아파트 불빛 때문에 찌가 잘 안 보여요. 찌가 잘 안 보여. 그래도 해볼 만은 합니다. 이제 좀 조용하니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입질이다. 사 번. 이리 와. 어, 간만에 나와주네. 이십팔 점 오? 이십구 정도 되거든요. 거의 월척이 좀 안 되는 사이즈가 주종 같습니다. 힘은 최고입니다. <laughs> 들어가 있어. 아, 좋다. 입질이다. 왔다. 입질이다. 왔다. 아우. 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씨. <laughs> 겁나 좋아, 씨. 아, 찌를 그냥 몸통까지 쭉 올려주네. 다른 낚싯대 밑밥 던지고 있는데 바로 찌가 옆에서 올라와 버리네요. <laughs> 으, 으, 좋다. <laughs> 으, 좋아. <laughs> 계측 빨리 해볼게요. 보세요. 그냥 딱 보면 월척이거든요. 월척이 안 나와. <laughs> 이십구입니다. 이십구. 이십구 센티미터. 빵이 하도 좋아갖고 들어가지도 않는다. 손에 잡히지도 않아요. 들어가 있어. 좋다.
우와, 쭉 올라왔다. 왔다. 왔다. 이야. 방금 한 수가 더 나왔습니다. 탁거리 월척입니다. 삼십 점 오입니다. 오, 오늘 이곳에서 이월척이네요. 이월척. 아, 좋다. 또 올라온다. 왔다. 어, 터졌다. 야, 입질이 막 들어오는데 집에 못 가겠네. <laughs> 음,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좀 넘었습니다. 지금 낚시 시작한 지 한 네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 짧은 시간에 굉장히 재밌는 손맛을 봤어요. 집 앞에서. <laughs> 예, 집에서 거리가 한 십 분, 오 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거든요. 이렇게 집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재미난 곳이 있다니. 목줄도 지금 세 번 나가버리고 털린 것도 세 마리 정도 되고, 어, 카메라 잡으면서 입질 놓친 것도 여러 번 되고, 다 잡아냈으면 진짜 상당한 마리수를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는 그런 낚시였습니다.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여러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라도 빨리 집에 가자. 난리네. 잘 가라. 더 커서 보자. 진짜 짧은 시간 고마웠다. 고맙다.